공주시 신관동에 위치한 공주생명과학고. 오늘의 주인공 김정호 학생을 찾아 나섰는데요. 김정호 학생 어디 있나요? 한참을 찾아 드디어 김정호 학생을 만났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땀을 뻘뻘 흘리며 실습을 하고 있는 김정호 학생. 이 학생이 달콤하고 귀여운 미니사과를 개발해 특허청으로부터 특허까지 받았다고 하는데요.
저희 할아버지가 과, 과수원을 운영하시는데 할아버지 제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 댁을 자주 갔던 경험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할아버지 일을 도와드리면서 사과나무를 보다가 관심이 생겨서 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김정호 학생이 특허를 받은 미니사과 예금정은 일반 사과의 사분의 일의 깜찍한 크기인데요. 기존 일본에서 개발된 미니사과보다 떫은 맛이 덜하고요. 당도는 훨씬 높다고 합니다. 사 년 전부터 시작해 지금은 묘목이 오백여 주나 돼 상품성이 무궁무진하다고 하는데요. 충남 농업기술원의 전문가들도 미니사과 특허를 낸 김정호 학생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 가지에서 나온 어, 특성을 어, 제대로 판단을 하고 품종이 되겠다는 그 판단을 이 학생이 했다는 것은 육종가로서의 자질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년 동안에 오백 주라는 그 묘목을 생산한 것을 보면은 상당한 또 노력, 인내심도 갖고 있는 학생으로 여겨집니다.
김정호 학생은 평소 성실하고 자기 삶에 열정을 갖고 있는 걸로 유명한데요. 학교 생활 전반에 늘 밝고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고 있다고 하네요.
부반장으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성실하게 수행하고 있고 학과 공부라든가 이런 것 뜻을 품고 온 거기 때문에 질문도 많고 그쪽 분야에 대해서는 좀 더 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충남 예산군에 위치한 미니사과 농장을 찾았는데요. 정성스러운 손길로 할아버지의 농장에서 묘목을 돌보는 김정호 학생. 새로운 품종을 재배하면서 어려운 점도 많았다고 합니다.
어, 이게 새로 나온 품종이니까 농업기술센터나 다른 곳 연구센터에서 알려진 방법도 없고 재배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 점을 제가 연구하고 해야 되는 게 많이 힘, 어렵습니다.
어려서부터 할아버지의 농사일을 도우며 자연스레 미래생명 농업 일꾼을 꿈꾸게 됐다고 하는데요. 뛰어난 관찰력과 인내심으로 미니사과 특허에 성공을 했습니다. 곁에서 지켜보는 할아버지도 대견하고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농사 지으려고 앞장 앞당겨서 내가 농사 짓겠다고 하는 사람 애들은 없어요. 근데 얘는 사 년 전서부터 지가 하겠다고 오내니까요.
주말이면 할아버지 농장에 찾아와 힘든 농사일을 하며 자신의 꿈을 키우는 정호 학생. 따뜻한 그 마음씨와 뜨거운 열정이 느껴지는데요.
이 분야에 더 관심 깊게 깊게 가지고 연구를 해서 어, 요즘 농업 발전에 기여를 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미래의 농업 일꾼 김정호 학생을 응원합니다.